This is one of the most important days, in my opinion, American history. It's our declaration of economic independence. My fellow Americans, this is Liberation Day.
안녕하십니까, 우짜입니다. 이번 이야기는 트럼프의 경제적 결과입니다. 들어가기 앞서 구독과 회원가입 감사합니다. 그럼 보시죠. 거시경제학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존 메이너드 케인스는 2025년 지금으로부터 정확하게 100년 전인 1925년에 처칠의 경제적 결과라는 책을 썼는데, 1925년 당시 영국 재무장관이었던 윈스턴 처칠이 과대평가된 파운드 환율을 이용해 금본위제로 복귀하겠다고 발표하자 케인스는 해당 책에서 처칠의 결정으로 인해 발생할 재앙적인 디플레이션 결과를 정확하게 예측한 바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이 처칠의 결정을 두고 역사적 실수라고 부른 지 딱 100년이 지난 2025년에 트럼프는 거의 모든 것에 징벌적 수입 관세를 부과함으로써 역사에 남을 또 다른 경제정책 실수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미국을 높은 수입 관세 장벽으로 틀어막겠다는 트럼프의 실수가 전 세계뿐만 아니라 미국 내부에서도 불쾌한 경제 침체, recession을 초래할 것이라고 생각할 만한 이유는 너무나 많으며 미국 증시와 글로벌 증시의 하락은 말할 필요도 없는데요. 트럼프의 공격적인 관세 정책이 불행하게 끝날 것이라고 생각할 만한 가장 큰 이유는 무역 파트너들의 보복을 초래할 것이라는 데 있습니다. 물론 이런 가능성을 의심하는 사람들은 유럽이 4월 1일부터 버번, 할리 데이비슨, 청바지 등 미국산 수출품 280억 달러어치에 대해 보복 관세를 부과하는 것에 신경 쓰지 않을 것이고, 미국산 가금류, 옥수수, 콩 수출에 대한 중국의 보복 관세 인상에도 신경 쓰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캐나다, 멕시코, 중국, 유럽, 한국, 일본 모두가 트럼프의 관세 인상 가능성을 충분히 분석한 후 보복할 것이라는 경고 역시 신경 쓰지 않을 것이고요. 관련해서 우짜는 트럼프의 중국 무역 흑자 부시기 도전 등 여러 영상들에서 트럼프의 관세 정책은 1930년대 경제적으로 이웃 국가들을 가난하게 만들었던 근린 궁핍화 정책이라고 얘기했으며, 트럼프의 관세 정책은 2차 세계대전 이후 경제적 번영을 뒷받침했던 세계화의 완전한 붕괴 위험을 높입니다. 참고로 2025년 4월 현재 달러 인덱스가 내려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허접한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는 원화처럼 근린 궁핍화 정책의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통화전쟁입니다.
하여간 미국의 관세 인상이 무역 파트너들의 수출 부문에 엄청난 피해를 입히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들의 관세 인상은 미국의 수출 산업에도 똑같은 피해를 입힐 것이며, 덕분에 미국 농부들은 외국 수출 시장에 쉽게 접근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그뿐인가요? 미국이 자랑하는 하이테크 부문 역시 해외에서 동등한 경쟁 환경을 누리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즉, 1930년 스무트 홀리법을 21세기에 다시 하면 미국과 미국의 무역 파트너 모두에게 손해가 된다는 소리입니다. 트럼프의 관세 인상이 미국의 무역 파트너들 경제에 특히 큰 피해를 줄 것이라는 분명한 이유가 있는데, 캐나다와 멕시코는 수출 집약 경제인데다가 그들의 수출 중 80%가 미국으로 향하기 때문에 심각한 경기 침체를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중국은 엄청난 주택 및 신용시장 버블이 터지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고, 독일은 지난 2년 동안 경기 침체, recession에 이미 빠져 있기 때문에 관세로 인해 발생할 충격에 충분히 대처할 입장이 아닙니다. 미국 밖에서 감염되어 확산되는 경기 침체, recession은 미국 경제에도 심각한 파급 효과를 미칠 것인데, 첫 번째, 미국 수출업계는 해외 시장이 위축되는 현상에 직면할 것이며, 두 번째, S&P 500 기업들의 전체 수익 중 30% 이상이 해외 사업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S&P 500 기업들의 이익은 붕괴될 것이며, 세 번째, 외부 대출 노출이 높은 미국 금융 시스템 역시 새로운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까지 말한 것들이 우려할 만한 충분한 이유가 되지 못하게 만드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 바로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혼란스러운 방식으로 발표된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트럼프의 오락가락 관세 정책은 소비자와 투자자들의 신뢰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관세 자체가 가격을 인상하도록 강제하면서 미국 연준 Fed가 금리 인하 주기를 재개하는 걸 꺼리게 만듭니다. 게다가 트럼프는 관세 인상과 함께 예산을 초과하는 세금이나 감세를 동시에 하겠다고 하고 있는데, 이는 미국의 저축 투자 불균형을 악화시키고 이미 광범위하게 늘어나 있는 미국의 무역 적자를 더 확대할 것입니다. 주식시장이 하락할 때마다 자비로운 관용을 보이는 트럼프의 허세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스스로 재앙적인 무역 정책을 철회하게 만드는 것은 아마도 주식시장의 대폭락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협박이나 예비선거 단계에서 복종시킬 수 있는 공화당 의원들과 달리 주식시장은 이익 동기에 의해 철저하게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트럼프가 미국 주식시장에서 연달아 나오는 강력한 경고 신호에 주의를 기울이고 1929년 Great Depression 대공황 때처럼 주식시장이 실제로 폭락하기 전에 자신의 경제정책을 180도 전환할런지 궁금합니다. 아니면 원래부터 붕괴가 목표였기 때문에 그대로 밀고 나갈 수도 있고요. 이상 트럼프의 경제적 결과 이야기였습니다. 구독과 회원가입 항상 감사합니다. 다른 이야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